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교 라이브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사회 대교 온라이브 조문혁 대리,
우새미 선생님으로 출연하게 된
마케팅계의 핵인싸 마케팅팀 홍성호 대리,
채널혁신팀 김지혜 대리입니다.
어, 우새미 선생님은 어떻게 출연하시게 됐어요? 저는 조직문화혁신팀에서 어, 도전의 아이콘으로 통하더라고요. 사내방송 아나운서, 그리고 대교 싱어에도 도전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드디어 대교 온라이브를 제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은 저도 아나운서 도전했었거든요.
아,
담당자분이 빛의 속도로 탈락시키시더라고요. 네.
광탈.
댓글 한번 볼까요?
어, 댓글.
전지현 닮았, 어, 진짜.
이거 너무 사적으로 방송하시면 안 되세요.
<laughs>
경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유 편의점 상품권 삼천 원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배스킨 라빈스 파인트, 굽네 치킨, 던킨도너츠 열 개 팩입니다.
근데 삼천 원 너무 짠 것 같아요.
분들 중에서 한 분이 개인기 해주시면 <laughs> 고려해볼게요.
예. 예.
개인기, 개인기. 응, 하나, 조문혁.
아니, 제...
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삼천 원에서 얼마로 좀 올려지나요?
그럼 우리 선생님은 없나요?
아니, 저는, <laughs> 저는.
어세미, 우새미. 저희가 이천 원을 올렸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laughs> 올려드려.
네. 정말 먹고 살기 힘드네요.
네.
그리고 진짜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아, 좋은 소식이야?
저희가. 네. 송파의 씨지브이 키즈잼이 오픈을 했는데 데이패스권을 지원을 해드린다고 해요.
데이패스권을. 아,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진짜 관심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육아휴직 중이니까 아까 그 저 드릴까요?
아, 키즈잼.
네, 키즈잼 상품권 드릴까요?
아, 키즈잼. 예, 삼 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푸는 퀴즈, 구성원들과 함께 공유하는 퀴즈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죠. 우새미 선생님의 나이를 한번 맞춰보도록 할까요?
아, 제 나이 이렇게 공개되는 건가요?
어, 김상현이 열아홉 살.
어! 저분께 저희 상품권 드려도 되죠?
아, 진짜요?
네, 열아홉.
이거 너무 사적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 나이는 올해 유혹을 당하지 않는다는, 네, 마흔 살이고요. <laughs> 지난번 그 우새미 일기, 네, 친구예요.
네. 두 분이 친구라고 하시던데.
띠동갑.
아, 띠동가.
<laughs> 이렇게 우새미는 누구나 우새미가 될 수 있다. 우새미도 많이 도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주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해 볼까요?
똑같은 의미라도 좀 힘이 빠지는 표현이 있고 좀 더 힘나게 하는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내가 싼 똥은 내가 치워야지! 라는 죄책감이 들게 하는 표현보다는 더 힘을 불어넣어주는 표현을 자주 해주는 건 어떨까요? 음, 음.
국장님께서 오늘 어땠는지도 물어봐 주시고 어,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했던 천사 국장님 덕분에 워라밸이 오히려 충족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진짜 재밌는 거 한번 도입을 해봤습니다.
아, 네네. 네.
거짓말 탐지기로 오늘 저희가 진실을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진실! 아! 다음, 예.
조문혁 대리님은 잘생기지 않은 걸로 판명이 됐습니다.
아는 걸로. 네, 알겠.
조직문화 표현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그쵸, 그쵸.
준비한 질문 한번 해볼게요.
나는 꼰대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
아니다!
진실 혹은 거짓. 어떤 대답이 나올 것인가?
어, 맞았어요. 저는 꼰대가 아닌 걸로. <laughs> 저를 아시는 분들이 지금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네. <laughs> 방청객님께서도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실까요? 아, 팀장님이 정말 좋다. 저는 팀장님 정말 많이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네.
답이 나올까요?
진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오, 음, 아니요, 아니요.
오, 고장이 났나요? <laughs> 아, 아, 마이크 안 꽂죠?
<laughs>
마이크 안 꽂죠? <laughs> 팀장님 사랑해요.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벌써요?
아, <laughs> 슬프시죠?
아...
네.
계속하면 안 돼요?
저희들 첫 방송이었는데 잘한 것 같나요, 피디님? 저희 잘렸나요? <laughs> 앞으로도 대교 온 라이브는 매월 둘째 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서 한 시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제발.